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고일 자이스토리 상 B 팔십오 번 문제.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자, 계수가 짝수 번호 항만 있는데 짝수 번호 항 중에서 에이 제로는 없네요. 에이 제로 없이 짝수 번호 항만 얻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계수 앞에 곱해져 있는 이 거듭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의 거듭제곱이 일일 때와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할 때 두 가지를 알아내야 돼요. 이 괄호 부분이 일이 될 때 모든 계수의 총합이 되고 이 괄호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될 때 어, 마이너스 일의 홀수 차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짝수 차는 플러스 일이 돼서 부호가 번갈아가면서 바뀌게 되거든요. 괄호가 일이 되게 하는 x값은 x에 이를 대입하면 돼요. 좌변 우변에 x에 이를 대입하면 이의 네 제곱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의 오 제곱 모든 계수의 총합이 되죠. 넉넉하게 적어볼게요. 자, 이제 괄호가 아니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x에 무엇을 대입하면 되죠? 그쵸? x에 영을 대입하면 돼요. x에 영을 대입하면 일의 오 제곱, 짝수차는 플러스, 홀수차는 마이너스, 홀수차는 마이너스, 짝수차는 플러스. 이 두 식을 더하게 되면 홀수차는 사라지고 짝수차는 두 개씩 생기게 되죠. 마이너스 일과 일 더하면 영. 짝수 번째 항들이 두 개씩. 따라서 영 항까지 포함한 짝수 번째 차수의 총합은 영이에요. 자, 이제 에이 제로만 따로 알고 이항해주면 되겠네요. 에이 제로는 상수항이에요. 상수항 에이 제로 알기 위해서는 괄호 부분이 영이 되도록 하는 x값을 찾으면 되죠. x에 일을 대입하면 괄호 부분이 영이 돼요. x에 일을 대입을 하면 우변은 영영영 해서 에이 제로가 되고 좌변은 엑스 일을 대입했을 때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의 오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구하고자 하는 영항을 제외한, 즉 상수항을 제외한 모든 짝수 번째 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을 이 항에서 플러스 일.